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이집트 수에즈 운하에서 컨테이너 선박이 좌초돼 이렇게 바닷길이 막힌 지 벌써 엿새째입니다. 초유의 해상 체증이 빚어지면서 한 시간당 손실액만 사천오백억 원에 달한다는데요. 이제는 미 해군까지 투입하며 막힌 길 뚫기에 나섰습니다. 자, 이 수에즈 운하가 뭐기에 전 세계가 안간힘을 쓰는 것인지 오늘의 포커스를 맞춰봤습니다.
위성에서 내려다본 수에즈 운하입니다. 폭 삼백 미터 구간에 사백 미터짜리 에버그린호가 수로를 가로막고 서 있습니다.
ممكن ممكن يبقى في خطأ فني هيبان في التحقيقات، ممكن يبقى في خطأ شخصي هيبان في التحقيقات، في أخطاء كتير ممكن تتركب، بس احنا مش هنقدر ن...
운하 일대엔 사백 척 넘는 선박이 오도 가도 못하고 있습니다. 수천 마리의 동물들이 배 안에서 아사 직전이라고 하죠. 배를 예인하는데 미 해군까지 투입됐고 선주는 머리를 숙였습니다.
スエズ運河での座礁事故により、運河の遮断が、運河、運河の運航が遮断され、関係者はじめ多くの方々に多大なるご迷惑、えー、ご心配をおかけしますことをお詫び申し上げます。
수에즈 운하가 뭐길래 전 세계가 이렇게 총력전을 펴는 걸까요? 수에즈 운하는 지중해와 홍해, 유럽과 아시아를 이어주는 지름길입니다. 길이가 백구십 킬로미터에 이르죠.
The Suez Canal is one of those absolutely strategic waterways of the world, like the Panama Canal is.
운하가 없을 땐 유럽과 아시아를 오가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희망봉을 멀게 돌아가야 했습니다. 수에즈 운하가 생기니 부산에서 유럽까지 희망봉을 경유할 때보다 열흘가량 단축됐죠. 이런 이유로 전 세계 물동량의 십이 퍼센트가 이 길목을 지납니다. 운하가 막힌 지 사흘 만에 무려 백이십억 달러, 십삼조 오천억 원어치의 화물이 묶여 시간당 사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했다고 하죠. 운하 통항이 중단된 이후 국제유가도 급등했습니다.
Do see some potential impacts on energy markets. Uh,
경제적, 지정학적 가치 때문에 고대 이집트 왕조부터 알렉산더 대왕, 나폴레옹 삼 세에 이르기까지 역대 지배층은 수에즈 운하 건설에 꿈을 키웠습니다. 꿈을 이룬 건 십구 세기 운하를 개통시킨 프랑스였지만 이후 지배권은 영국으로 넘어왔고 전쟁까지 벌이며 천구백육십오 년 이집트가 되찾아옵니다. 이처럼 각축전의 무대가 됐던 수에즈 운하의 통항이 재개될지는 수위가 높아지는 오늘 만조 때가 관건입니다. 배를 인양하는 데 실패하면 장기전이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أيضا تم الاستعانة بخبرات دولية تم استقدامها معانا علشان يعني يشيروا علينا بالنصح والإرشاد في التعامل مع هذه الإشكالية الكبيرة جدا الهامة.
수에즈 구하기에 나선 전 세계의 노력이 언제쯤 결실을 보게 될지. 뉴스 세븐 포커스였습니다.